요즘 보면 콘텐츠를 하려는 사람이 참 많아요. 근데 준비만 하다가 끝나는 경우가 진짜 많습니다. 저도 예전에 그랬어요. 결혼하고 육아하고 이사까지 하면서 정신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찍으려면요, 꼭 예쁘게 세팅해야 될 것만 같았거든요. 옷도 갈아입고 조명도 켜고 배경도 정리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새 몇 시간이 훌쩍 지나가요. <laughs> 그럼 또 바쁘니까 오늘은 다음에 해야지 하면서 또 미뤄지죠. 그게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몇 년이 흘러가 버렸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생각합니다. 그때 그냥 대충이라도 뭘 올렸으면 어땠을까? 좀 달라졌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즘은 그냥 있는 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준비를 너무 하려다 보면 결국 아무것도 못하게 되거든요. 오늘은 머리를 안 감았으니까, 조명을 아직 안 샀으니까, 집 정리가 안 됐으니까 하면서 계속 미루게 되죠. 근데 그렇게 아무리 해도 완벽해지는 날은 절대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지금 있는 그대로 시작해야 돼요. 머리 빗어 말리는 대신 그냥 묶고 배경이 지저분해도 괜찮아요. 지금 바로 찍는 이게 바로 실행이잖아요. 그게 진짜 지속 가능한 시작입니다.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콘텐츠는 깔끔함을 보는 게 아니라요, 사람을 봐요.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걸 꾸준히 하는 사람, 그게 더 중요하거든요. 악플 달리면요, 그냥 지워버리세요. 근데 정말 심하면 모아서 신고하면 됩니다. 그런데 에너지 쓸 필요 없어요. 그 시간에 그냥 하나 더 찍는 게 낫습니다. 그게 진짜 지속 가능성인 거죠. 요즘은 내추럴한 게 또 답이거든요. 조금 어설퍼도 조금 흔들려도 그게 오히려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갑니다. 요즘 저도 조회수가 엄청 늘고 팔로워도 엄청 늘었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단순해요. 그냥 진짜 모습을 꾸준히 보여줬을 뿐이거든요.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겁니다. 결국 중요한 건 꾸준히 할 수 있는 방식이에요. 대충이라도 우선 해야 됩니다. 있는 그대로 그냥 막 보여주세요. 그게 쌓이면 결국 진짜 내 색깔이 되고 내 브랜드가 되거든요. 준비는 나중에 하면 돼요. 하다 보면 또 방법을 분명히 개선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냥 실행이 답입니다.